반갑습니다. 수인 단전주 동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슴 열기입니다. 관세음보살의 수인입니다. 호흡과 동작을 일치시키면서 천천히 여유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호흡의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기운을 느끼시면서 가슴을 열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두 손을 가슴 앞으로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중생에게 자비의 손길을 뻗어주는 느낌으로 동작을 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환희장 보살의 수인입니다. 두 손을 교차하셔서 끌어안듯이 자세를 취하시고 천천히 내리시면서 두 손을 벌려주시기 바랍니다. 기운을 느끼시면서 두 손을 천천히 끌어올리셔서 명치 앞에서 교차하시고 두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호흡의 장단은 각자의 호흡을 따라주시고 부드럽고 느긋하게 기운을 느끼시면서 동작을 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단전열기입니다. 부처님의 시무애인을 하시겠습니다. 중생의 모든 두려움을 없애주는 부처님의 수인입니다. 항상 단전 중심으로 기운을 갈무리 하시면서 천천히 손바닥을 들어서 정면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단전을 늘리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호흡에 맞춰서 천천히 기운을 단전에 갈무리하시고 좌우로 단전을 지그시 늘려준다는 심정으로 펴주시기 바랍니다. 이 수인은 부처님의 항마인입니다. 보리수 아래에서 항마하실 때 모든 마구니를 물리치실 때 부처님의 자세입니다. 단전에 기운을 모으시고 지그시 단전을 펴주는 느낌으로 동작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단전을 대각선으로 크게 늘려주는 심정으로 손을 좌우로 벌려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다시 단전으로 모아주시고요. 지그시 대각선으로 손을 벌리시면서 호흡에 맞추시고 들숨과 날숨을 각 동작에 일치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마치 손가락으로 가느다란 실을 잡아당기는 심경으로 좌우로 대각선으로 부처님의 수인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두 손을 단전 앞으로 모으시고 자연스럽게 안으로부터 돌려서 밖으로 뻗어주시기 바랍니다. 부드럽게 손목에 힘을 빼시고 오른손은 안쪽, 왼손은 바깥쪽으로 위치해서 부처님의 설법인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설법하실 때 지으셨던 설법인을 지으시면서 상체의 기운을 회전시켜 주십니다. 부드럽게 기운을 끌어올려 주시고 다시 기운을 자연스럽게 단전으로 내리시면서 설법인을 지어주십니다. 이번에는 우주의 기운을 나의 단전과 하나로 소통시켜 주십니다. 손을 벌리시면서 호흡을 일치시키시고 다시 당기면서 우주와 한 기운이 되십니다. 마치 손을 벌리시면서 기운이 우주로 퍼져나가고 손을 당기면서 우주의 기운이 나와 하나 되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주의 기운을 휘잡아서 단전에 갈무리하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두 손을 닿지 않도록 크게 몸 앞에서 일원상을 그리시고 부드럽게 단전으로 내려주십니다. 좌우로 두 손을 회전하시면서 숨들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단전 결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입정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